민준아, 계속 마음으로 라인 맞춰.
야! 바운드를 지키지 말라니까!
서준아, 서준아, 때릴 거면 더 살짝 더 해야지. 짧다, 짧다. 짧은 거 효준아 준비해. 강우랑 전부 다 수비. 라인, 라인. 준비해, 민규 준비해. 민규, 효준, 골. 라인, 라인. 그렇지. 더, 더. 그렇지. 효준아 그냥 가. 야, 효준아 더 집중해야 돼. 좁혀라, 강우야 좁혀. 바깥쪽으로, 바깥쪽으로. 그렇지, 흘려서, 흘려서. 그렇지. 가져가. 빨리 살려. 효준아 빠져 그냥.
이겼나?
승민아 주고 돌아. 주고 돌아 그냥. 그렇지.
야, 트레이닝.
아, 주고 가야지.
내 자리 알지?
강우, 야, 야, 민준아 반대로. 아이.
저 오른쪽 위에 걸려있는 수건 보여?
더 빼.
어디?
민준아, 여기서 공이 돌다가 저기서 들어갔다 나왔다 다시 너한테 왔지.
외국인들 있는 곳?
반대로 와야지. 그래야 쟤네들이 뛰는 양이 많지.
거기 위에.
반대로 넘겨야지. 자꾸 그런 걸 생각을 해.
치얼 아웃.
강호! 강호 무르지 마. 그래, 흘려서, 흘려서. 치고 가, 그냥. 안 버티잖아. 치고 가라고 바깥쪽으로. 늦었어, 늦었어. 효준아, 이렇게 발 한번 맞추기 전에 때렸어야 돼. 무슨 말인지 알지, 효준아? 밀고 바로 때려야 되는데 밀고 발 맞추니까 이제 3명 잘 들어오잖아.
지금 우리 홍콩 가는
자, 봐, 효준아 파울. 강우야.
8강.
우리 거잖아. 효준아 정신 안 차려.
우리 내일 준비해야 돼요.
아까 효준아 또 기준이 줘. 그래. 흘려서 가. 민규야 들어가야지, 민규. 위에서 눌러라. 강우야 눌러버려 그냥. 바짝 더 그냥 몸으로 그래.
얼음 다
아, 효준아 위험하게 돌아선다. 위험하게 꺾는다 진짜. 민주야 물러. 승민아 빨리 가. 나와야지. 민준이 깔아. 또 깔아. 그렇지.
한 칸만 결정 안 해도
멋있어. 그렇지. 나가 민규. 그렇지. 반대 기준. 멋있어. 그렇지.
바깥쪽으로 못 뛰잖아. 도나 여유있게, 여유있게. 야, 지우야. 민규야, 민규. 민규야. 그래. 이제 고생했어. 물 먹어, 물 먹어.
지훈이가 나보고 뒷간다 그랬어.
지우야, 어디 가니?
지호 어디 가니? 이게 수고했어.
우리 저도 안 되고 비교도 안 되고. 안녕하세요.
전화, 가, 야, 민규야, 밀고 와. 지우야, 벌려라, 너. 너 써, 강우야. 공간, 공간, 기준이 공간. 그렇지. 아, 비벼줘야 된다고.
야, 싸우라고 임마. 야!
넘었다. 그냥 가야지. 기준아, 달래라. 아, 앞에다. 와, 기준아. 기준아.
야, 수비 올라가! 수비 올라가! 올라가야지!
기준이한테 이거 보내야 되는 거 아니야?
잘하면서. 그래.
기준이한테 이거 보내야 되는데.
가, 가, 가. 효준아, 가. 강우 넘기면 안 돼.
어? 뭐해? 뭐해?
들어가라, 그냥. 강우야, 괜찮아. 체력 괜찮니? 뛸 수 있어. 지우야, 안으로 갖고 가. 자신 있게. 그렇지. 하이, 그렇지.
자, 사람 쫓아가, 사람! 공 보지 말고 사람 쫓아가!
야, 기준아, 기준아. 야, 괜찮아, 일로 와.
넣어 그냥!
쉽게, 쉽게.
또! 그렇지! 1대1!
저건 더 빨라.
앞으로 가라고!
바깥쪽으로 강우야. 그렇지. 흘려서.
자, 상대편 사람 봐, 사람 잡아.
이걸! 앞으로 하랬잖아!
상대편 사람 잡아.
응, 위에서 해봐. 기진아, 물 좀 먹고 있다가 다시 들어갈 거야. 자, 강우 자신 있게 드리블해. 그렇지. 갖고 가, 강우야. 갖고 가. 자신 있게 또.
야, 등지고 받으면 되잖아, 지성아.
그렇지. 강우 또 드리블. 그렇지. 살려, 강우. 또 해.
에이!
그렇지, 또 해.
왜 앞으로?
그렇지. 승민아, 쉽게 주고 벌려, 주고 벌려, 주고 벌려. 강우야, 자신 있게 큰 놈 와도 그냥 드리블해. 자신감 가지고 해. 차이 바로 줘.
어떻게 해야 파울이야?
완전 그냥.
승민아, 밀어, 밀어. 강우야, 출발. 강우 달래. 소리 질러야 돼, 강우야.
아니 나 진짜 아니
자, 내려와, 내려와.
야, 무조건 넣어야 돼, 같이!
자, 뛰어서 내려와.
아니 근데 그거 다 만나는 거야.
승민아, 승민아 들어가. 헤딩하러 가. 맞다. 안으로 가. 떨어지는 거 봐. 활동량 넓혀. 넘을 것 같으면 돌아가고. 반대 길게.
그렇지!
가봐라. 그렇지.
자! 아이! 야! 아, 하라고, 제발! 어!
볼 봐야지, 볼 봐야지.
자, 이제 자기 포지션. 자기 포지션 잡고.
빠따야, 민준이 형 쪽으로 더 좁혀. 좁혀 있다가, 좁혀 있다가, 그래. 좁혀 있다가. 승민아, 사이드 거 체크만 해. 체크만. 벌리지 말고. 여유있게 전화 반대로 와. 다시 승민이 줘. 그래. 아, 강우야, 없다 알잖아. 뒤에 쳐져 있잖아. 가야지, 나가야지, 나가야지.
아니, 지성아, 얘 앞으로 나오라고 좀!
고개 들어라, 효준. 드리블 하지 말고.
아이, 왜 그래?
야, 효준이 드리블 많이 하지 마라.
뭐야?
효준아, 일로 와. 강우야.
아니 뭐 만나는 그러니까 뭐 대마다 만나는 사람들이 이상해.
물 먹고 좀 쉬어. 올라가면 내일 또 뛰어야지. 좀 쉬어. 돌아서 반대. 그렇지. 늦어, 늦어 타이밍 효준.
진짜 이상했어.
효준아, 꺾어서 찰나는데 발 나오지. 이때 접는 거야, 이때. 기준아 출발, 기준아 출발, 기준아 출발.
자, 사람 봐라.
그래, 넘었어. 빨리 가 또. 너 기준이 너. 아, 정효준 진짜.
아니, 뭐 때문에 전화했는데 끝났어요.
승민이 발만 뻗으면 안 된다. 따라가야 된다.
좀 시간 늦어. 여기 축구장에 왔어. 유소년 축구장에.
벌려야지. 기준아 벌려서 달라 해.
어.
고개 들어. 아니 안으로 가야지. 안으로 가야지. 네가 드리블.
아, 시간 오래 걸리는데 얘네들 그 경기가
아, 안기준 진짜. 기준아, 민준이 보이잖아.
좀 전에 와 있는데.
그럼 얘 이용하면서 주는 척 안으로 밀고 들어가야지. 그걸 쌤이 말해 안으로 갖고 가냐? 와, 민준아 너무 멀어. 더 밀다가 패스 가야 돼.
그냥 붙여, 붙여. 앞에 공간. 아이 강하게.
찌민이
이거 공간에 넣어줘. 지성이는 무조건 공간에. 달리고 좁아야 의미가 없어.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안으로 쳐, 안으로 쳐. 고개 들고 네가 해결. 바깥쪽으로 가야지 기준아. 야, 안기준. 얘 한 명 있고 얘는 안쪽에서 오는데 너가 탄력이 붙었잖아. 탄력이 붙었지. 어디로 쳐야 돼? 얘 못 뛰는데 간척 그냥 인사이드로 갖고 와도 들어가겠다. 근데 얘가 오는데 어디 안으로 치는지 그러니까 쫑나잖아. 네가 지금 탄력이 붙었지. 밖으로 갖고 가야지. 인사이드 그냥 이런 식으로 못 뛰는데 그걸 자꾸 오른발잡이라고 안으로 갖고 간다 생각하지 마. 민규야 좀 뛸래? 야, 강호 편하게 앉아있어.
네.
앉아있어.
집에 있다.
일로 와.
나중에 줄게.
천천히 해, 천천히.
반대 있어.
천천히 해. 장갑 천천히 껴도 돼.
효준! 효준아, 와. 민준아, 가운데로 들어가.
야, 미리 내려. 야, 미리 내려. 미리 내려.
아이 그런 거 가면서 야 너한테 더 좋은 위치가 있으면 기준아, 가운데서. 물 마셔, 물 마셔. 물 마셔. 불편하면 운동화 있어. 축구화 벗어도 돼.
야! 볼이 짧으면 나오면서 하면 되는데 뭐 어디까지 내려갈래?
손민준!
너무 잘해.
민준아, 민준아!
멈춰서.
받아야지. 도원! 돌아서 민규 출발! 민규 출발! 땅! 그렇지! 뛰기다, 뛰기다! 또 가야지, 민규야. 뺏고서 바로 가야지. 손민준! 와, 저것도 저렇게 불안하게 저를 잡아야 돼. 돌아, 돌아! 야, 오프사이드다, 민규야, 오프사이드다!
아야.
볼을 해야지.
어린이들 화이팅 전북의 승리를 위하여 파란색 전사여 전진하라.
민준아, 한번 나와야지, 한번 나와.
심장이 뛰다 그대를 지켜주리라. 전북 알레 알레오 전북의 승리를 위하여 사랑이
흘려서 흘려서 그냥 가, 그냥 가. 그렇지. 자신 있게 해봐, 민규야. 자신감 올려. 1대1 해봐 그냥. 그렇지.
전진하라. 심장이 뛰다 그대를 지켜주리라.
잘했어, 잘했어, 민규야, 잘했어.
전북 알레 알레오.
지준아, 방금 민규 바깥쪽으로 치는 거 봤어? 처음에 네가 탄력 붙었을 때 한 명이면 그렇게 쳐야 되는 거야.
따라서 하면 되지. 전북
잘했어, 가야지 지우야.
포르자 전북 FC 알레 포르자 전북 FC
1대1 해도 돼. 1대1 해도 돼. 앞에 보고 해. 1대1.
민규야 눌러야지.
끝까지 끝까지.
민규야 나왔으면 눌러.
우리는
그냥 나왔으면 눌러. 그래 그래.
반대 반대 반대.
외쳐요. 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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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레오.
안 돼. 민준아, 이왕 나왔으면 그때 말했지. 이왕 나왔으면 누르고 파울 끊고 내려가야 돼.
나가자 전북 바람을 헤치고 나가자. 넌 절대 혼자 걷지 않는다.
민준아, 손끝이 길잖아. 생각해. 승민아, 좁혀 더.
나가자 전북 바람을 헤치고 나가자.
지우. 야 민찬아, 민준이 말고 쳐줘야지.
넌 절대 혼자 걷지 않는다.
그래. 민규 저 카메라 쪽으로 좁혀. 같이 내려서 승민, 같이 내려서. 민준아 가봐.
오케이. 전북
아니야 아니야.
전북의 승리를 위하여.
그렇지. 아니 내가 말했잖아.
야 민준아, 밀어.
무조건 공간 파라고 계속.
그래.
힘들어? 그 사이 공간.
좋아 김민주 잘했어.
야.
또 출발 민규, 또 출발.
거의 다
승민야, 민찬이 나오고 그래.
더 와, 더 와.
민준아, 민준아 볼 쪽으로 올라서야지. 볼 쪽으로. 그래 민찬아, 민준아 쪽으로 좀 붙어야지.
싸워.
그래.
그래.
민규야 가봐. 민규야 가봐. 그냥 가봐.
뭐야?
민찬 여유있게 왔다.
뭐 파울?
자신있게. 그렇지.
아니, 오프사이드.
바깥쪽으로, 바깥 먼 쪽으로. 그렇지. 또 아가 어딨어?
오프사이드 맞지?
또 해야지.
오프사이드 아니지 않아?
야 승민, 또 어디 올라가 또.
3분.
야 좁혀.
에바야, 그만.
더 좁혀 민준이 쪽으로. 그래.
정신 차려, 심판.
야, 승민아.
그것도 별로야.
왜 그렇게 아무 생각 없이 올라가니까 안 되는 거야.
공자 전북 FC.
민준아 준비해. 빠따. 김민준 옆으로 가. 빠따. 민준이 가봐가.
네.
민자 벌려. 민준아 올려야지. 김민준 올려야지. 승민. 오른쪽으로 좁혀서 올려. 승민.
사랑 활짝.
동원이 서 있어. 그냥 돌아서. 야, 효준아 일로 와.
김한준, 김한준, 김한준.
동원아. 일로 와. 가운데. 가운데 봐. 괜찮아? 밟힌 거야?
이거 나왔었어?
괜찮아? 가운데 쳤어. 승민아, 계속 그냥 줄 생각에 막 올라가지 마. 상황을 보고 가야 되는 거야. 가야지, 가야지. 김민준 나가면서.
뛰어, 뛰어, 뛰어.
반대 민규! 민규! 자신있게! 자신있게! 그렇지. 가야지 또! 민준아, 김민준, 지지 마, 지지 마. 가지게.
누구야? 그런 거 안 넘어져도 됐다.
기준아, 괜찮아?
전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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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북의
민준아 준비해. 김민준, 아니 성민준.
전북의 승리를 위하여 바람은
다시 민준, 김민준.
전진하라. 심장이 뛰는 한
승민아 더 밀고 와, 더 밀고 와.
해주리라. 전북을 위하여 전북의 승리를 위하여.
승민아, 이승민, 더 밀고 와서 패스해도 돼.
어차피 이것도 딱딱 뽀뽀 딱딱 뽀뽀.
빠따와. 민창, 자리 잡아.
코로나 전북 FC.
민준, 김민준, 이쪽으로 쏠려야지, 이쪽으로.
야, 민자, 민자 빨리 내려. 빠따야. 규진이, 규진이, 그렇지.
아니, 지성아 가야 된다고!
아,
아이,
그렇지. 기준아 나가야지, 기준이 나가야지. 그렇지. 자신 있게, 거기서는 자신 있게, 그래.
지성아, 힘들어?
빠따, 사이.
뛸 거야? 야!
오케이.
자, 들어와, 들어와!
야, 야, 빠따, 빠따, 네가 올려라. 효준아 헤딩하러 가, 효준.
야, 지성아,
승민아, 없잖아, 들어가. 헤딩하러. 효준이도 들어가. 없잖아, 민준아 떨어지는 거.
야, 지성이 센터백 등지고!
떨어지는 거 멘트 없잖아. 어, 떨어지는 거.
센터백 등지고 받으라고!
안 올라오잖아. 민준아 1대1로 잡아봐. 올려라, 빠따야. 왜 쌤 보고 있니? 그래. 없다, 없다, 여유있게.
올라가자!